그리고 뭐 여기 짜잘한 기능들을 보여드리면 여기 보시면은 뭐 할인을 해주고 싶으시다거나 하실 때는 여기 뭐 할인 처리 이런 것들이 있어요. 할인 처리 들어가시면은 기본적인 기능이 다 있어요. 보통 통상적으로 많이 할인해 주시는 뭐 1,000원, 2,000원, 3,000원, 4,000원, 5%, 10%, 15%, 20% 이런 것들이 다 있어요. 여기서 선택을 해주시면은 괜찮으세요. 그렇죠. 전체 10% 하면은 16,000원, 10%, 1,600원이 할인이 되는 거예요.
음, 예.
네.
지금 할인, 아, 이쪽으로 들어간 거였죠?
네, 할인 처리 들어가셔가지고
그러면 할인을 다시 취소를 한다 그러면 한 선택, 예, 선택,
할인을 다시, 네, 선택, 전체 할인 취소. 지금 전체 할인 하셨으니까 이게 뭐냐면은 전체 금액은 예를 들어 총 메뉴 금액에서 할인이 되는 거고, 선택 금액은 예를 들어 다른 메뉴까지 찍었는데 얘만 할인을 하고 싶으실 때는 얘만 선택하시고 할인 처리해서 선택 금액 할인 5%를 할인하면 얘만 5%가 할인이 돼요.
예, 네, 예, 네, 음, 음,
예를 들어서 막 주류 이런 거 판매하실 때 우리는 주류는 할인 안 해 하시는 경우에는 이렇게 선택 할인으로 해주시면 되세요.
예, 예, 음.
네. 다 되면 용지가 이제 끝났다고 뜰 거예요.
예.
여기 옆에 보시면 버튼이 있습니다. 그래서 아래로 내려주시면은 버튼이 이렇게 열려요.
아, 예.
커버가. 이 상태로 용지가 새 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돌돌 말려 있을 거예요.
예.
여기만 이렇게 살짝 뜯어주신 다음에 요게 용지가 위로 이렇게 나오게 말고 밑으로 나오게끔, 밑으로 이렇게 나오게끔 해서 조금 빼신 다음에 뚜껑만 꽉 닫아주시면은 자동으로 딱 커팅이 되세요.
예. 음. 아, 아,
그 상태로 바로 사용하시면 돼요. 간혹 가다가 그러신 분들이 있어요. 여기서 그냥 용지만 넣으신 상태로 그냥 이렇게 뚜껑 닫아버리시는데 그럼 용지가 안 나와요.
예. 음,
그래서 꼭 용지를 조금 빼시고 뚜껑을 이렇게 닫아주시면은 이렇게 되세요.
음, 그럼 추후에 용지도 저 번호로 해가지고 배송되는 거네요.
네, 맞습니다. 용지를 꼭 다 쓰시기 전에 미리 연락을 주시면은 저희가 다음날 도착하게끔 택배로 바로 발송을 해드립니다.
예, 예. 아, 예.